안녕하세요. 반갑다 이기명입니다. 오늘은 미용 영상이 아닌 나는 왜 다른 반려견 미용실과 다른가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얼마 전 지인과 이야기를 나누며 잠시 생각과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지인이 말했습니다. 요즘 애견 미용실이 많이 생기더라. 애들 조금 아파도 모양 이쁘게 해주고 돈 많이 받는 건 어떠냐? 너도 이제 그만 고집 접고 모두가 원하는 미용을 해야지. 너도 아이가 있고 가정이 있는데 많이 벌어야지. 그렇게 지인과 대화를 나누고 집 도착 후 잠자리에 눕기 전 이쁘게 모양내는 미용 방송에 환호하는 영상들을 보았습니다. 영상 속 아이들은 이뻐 보였습니다. 하지만 처음 모습에는 털 엉킴과 불안한 눈빛의 반려견들도 있었죠. 몇 시간 동안 서서 엉킨 털을 풀고 힘든 과정은 없었습니다. 마법을 부린 것처럼 미용이 완성되고 댓글을 보았습니다. 내심 환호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지키려는 반려견 미용이 아닌 다른 욕심에 마음 한구석에서 커져가는 걸 느꼈습니다. 반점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반갑다 손님 중에 50% 넘게 노견 및 아픈 아이들이 많습니다. 눈앞에 아이들을 볼 때면 또 제 욕심에 힘든 미용을 받아야 하고 갈 곳 없이 마취를 하거나 또 트라우마가 심해져 견주까지 위협할 수 있어 공생을 포기하는 일이 생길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방송을 통해 우리 반려견들의 결과에 만족함이 아닌 과정을 보여드리며 건강한 미용을 많이 알리고 싶었습니다. 지금 반갑다 방송 100명의 구독자님과 꾸준히 멀리서 찾아주시는 견주님들이 현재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포기할 수 없는 이유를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18년 넘게 일하며 반려견들의 고통과 아픔, 최악의 경우 죽음을 지켜보았습니다. 신규 손님들이 찾아올 때면 기대 반 의심 반의 손님들이 오세요. 가장 힘들 때는 싸나움과 입질을 동반하는 아이들을 사진을 보여주며 똑같이 해달라고 요구하세요. 교육 미용을 하러 왔어도 모양의 집착을 버리지 못하고 아이들에게 또 마음의 상처를 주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12살 이상의 노견들, 다리가 아픈 아이들, 심한 질병을 가진 아이들에게도 겉으로 예뻐 보이는 미용을 요구합니다. 단호하게 거절하고 반복적인 설명을 드려도 견주들은 자기 합리화에 반려견들을 힘들게 합니다.
또 저를 힘들게 하는 건 한 달에 한 번, 길게는 두 달, 세 달에 한 번 하는 미용에 비용이 사람 미용보다 비싸다고 화내는 견주들도 있습니다. 돈을 바닥에 던지고 가시는 분, 혹은 반려견 미용이 조금이라도 사진 속 모델과 다르면 욕을 먹기도 하고요. 가족 간의 의견차로 반려견의 미용 상담이 아닌 가족 간의 싸움까지 보게 됩니다. 쉬운 일은 없습니다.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반려견 의지대로 받고 싶어 받는 게 아니라 사람에 의해 결정되고 모든 걸 사람 판단에 반려견은 싫어도 해야 하고 아파도 해야 하는 지금의 우리 반려견 미용실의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용의 목적이 예쁨을 추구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미용사와 신뢰, 그리고 이해의 시간이 필요하고 교육과 관리를 통해 그 다음 모양을 선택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인형처럼 착하게 미용을 받는 반려견이 몇 마리나 될까요? 방송이나 SNS 나오는 많은 반려견들 미용을 볼 때면 과정이 아닌 결과에만 박수를 보내고 좋아합니다. 그래도 많이 좋아진 건 반려견 미용 과정에 중점을 두어 방송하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거 직원을 데리고 일할 때 일주일 정도 일하고 저에게 말했습니다. 모양내는 미용을 많이 해서 빨리 배우고 싶어요. 사장님은 제가 원하는 미용이 아닌 듯합니다. 얼마 후 연락 없이 그만두었습니다. 모양도 예쁘고 아프지 않고 스트레스 덜한 미용은 없을까 고민하고 생각하고 견주들 뜻대로 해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욕심의 미용은 결국 집 도착 후 밥을 안 먹고 숨어 있으며 극도의 스트레스로 불안함을 보이고 피부의 트러블로 아픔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제가 추구하는 미용은 아무도 배우려고 하지 않아요. 지금도 저는 남들이 하지 않는 미용을 하고 있습니다. 반려견들이 천천히 저와 즐거운 미용이 되고 건강하게 또다시 보며 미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름길이 아닌 멀리 돌아가는 오솔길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으며 과정을 잊지 않고 목표를 향해 갈 생각입니다. 재미있는 방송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결과에 만족하는 미용이 아닌 과정을 통해 반려견들이 더 이상 사람과 공생을 포기하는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저는 반려견 미용사 이기명입니다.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더 줘. 앉아. 손, 손, 손 줘야지, 손.
앉아. 맛있다.